여러분, 고려 말 혼란의 시대, 왕권을 위협하던 거대한 세력, 권문세족의 숙청이 시작됩니다. 과연 이 과정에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알아봅시다. 권문세족이란 원나라와의 교류를 통해 권력과 부를 독차지한 귀족층이에요. 이들은 정치, 경제, 사회 전반에 큰 영향력을 행사했죠. 하지만 원간섭기 이후 신진사대부라는 새로운 세력이 떠올랐습니다. 이들은 부패한 권문세족의 특권을 비판하며 사회개혁을 주장했죠. 고려 우왕 시기 이성계와 정도전 같은 신진사대부가 정계에서 점점 힘을 얻습니다. 이들은 권문세족의 세력을 견제하고 국정을 바로잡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해요. 1388년 위화도 회군 이후 이성계 세력이 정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본격적인 권문세족 숙청이 시작되는데 이는 곧 조선 건국의 전초전이기도 했죠. 이성계와 신진사대부는 권문세족의 재산을 몰수하고 주요 인물들을 제거합니다. 이 과정에서 일부 권문세족은 유배를 가거나 처형당하기도 했어요. 권문세족이 몰락하자 신진사대부가 중심이 된 새로운 질서가 등장합니다. 이제 곧 조선이 탄생하게 되는 역사적 전환점이 마련된 거죠. 고려 말 권문세족 숙청, 한 시대의 끝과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역사의 흐름은 언제나 변화합니다. 역사 쇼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큰 힘이 됩니다.